이번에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설계를 토대로 슈팅 게임을 차근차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New Flutter Project를 클릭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Flutter 설치 과정에 대해서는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Flutter SDK 경로를 확인하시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아무거나 입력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슈팅 게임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Flush 버튼을 클릭해서 마무리합니다. 게임 엔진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야 하는데요. GitHub에 보시는 주소에서 clone을 하시거나 게임 엔진 파일만 가져오셔도 됩니다. 게임 엔진 파일을 클릭하시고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파일 내용을 복사합니다. lib 폴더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트 파일을 클릭합니다. 파일 이름은 게임 엔진이라 입력하시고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은 다음 저장합니다. 코드의 맨 위로 가보시면 에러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게임 엔진이 GetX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있지만 아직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Flutter get으로 검색해서 라이브러리를 찾으신 다음 화살표가 가리키는 복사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pubspec 파일을 열고 dependency 섹션에 붙여줍니다. 이제 pub get 버튼을 클릭해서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습니다. main.dart 파일을 열고 기존의 코드를 삭제한 후 게임에 필요한 코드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Build method를 override해서 앱 root 화면의 구성을 시작하겠습니다. Material App을 리턴하고요. 타이틀을 슈팅 게임이라고 정하겠습니다. 테마에는 테마 데이터를 생성하고 primary swatch를 파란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인 홈은 spaceship 위젯을 지정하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지금부터 작성해야 할 위젯입니다. 메인 화면의 구성은 이 영상의 내용에서 중요하지 않은 파트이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우선 spaceship 위젯을 구현해서 빈 화면을 띄워보겠습니다. Override 메뉴를 선택하시고 build method를 구현합니다. Null은 허용되지 않으니 제대로 빈 화면을 구현하겠습니다. Scaffold를 리턴하고요. AppBar 속성의 AppBar 위젯을 지정합니다. 타이틀에는 텍스트 위젯을 지정한 다음 슈팅 게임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화면의 body에는 sized box를 지정합니다. Width height는 double의 infinity를 지정해서 최대 크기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full screen 사이즈로 지정이 됩니다. Child에는 게임 엔진 화면을 지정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게임 엔진 멤버를 선언합니다. 이제 다시 child의 게임 위젯에 get custom paint method를 이용해서 게임 화면에 해당하는 위젯을 지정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게임 화면이 최종적으로 모바일 장비의 전체 화면에 표시됩니다.
다시 main.dart 파일로 돌아가서 spaceship을 선택한 다음 Alt Enter를 치고 spaceship이 구현된 파일을 import 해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구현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설계했던 내용 중에서 컨트롤 박스 객체에서 move 이벤트가 발생하면 우주선 객체에게 메시지를 날려서 우주선이 이동하도록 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컨트롤 박스의 실제 클래스는 조이스틱이라고 변경하였습니다. 코드를 작성하는 과정 중에서 컨트롤 박스보다는 조이스틱이 더 어울릴 듯해서 이름을 변경하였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lib 폴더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 New 메뉴에 Dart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 이름을 10이라고 지정하고 엔터를 칩니다. 우주선 클래스를 선언하고 게임 컨트롤에서 상속을 받아옵니다. 게임 엔진의 기본 기능을 상속받아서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move method를 선언해서 외부에서 move 메시지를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파라미터는 방향을 의미하는 direction을 선언합니다. 이제 다시 lib 폴더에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New 메뉴에 Dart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 이름을 조이스틱이라고 하고 엔터를 칩니다. 조이스틱 클래스를 선언하고 역시 게임 컨트롤에서 상속을 받아옵니다. 이벤트 handler, 즉 callback 함수의 타입을 정의해야 하는데요. 이 코드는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정수의 direction 파라미터를 가지는 함수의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벤트 handler의 참조 변수를 선언하고요. 생성자의 파라미터에서 받아오도록 합니다. required 키워드를 이용해서 객체가 생성될 때 무조건 이벤트를 지정받도록 합니다. 이제 우리가 설계했던 인터페이스 구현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각 객체들이 자신이 어떠한 기능을 제공하고 누구에게 무엇을 요청할지가 결정이 난 것이죠. 이제 다이어그램에서 그린 프로세스를 spaceship의 코드로 옮겨보겠습니다. 우선 두 객체의 참조 변수를 선언하고요. Spaceship의 생성자를 선언합니다. 조이스틱 객체를 생성하고요. onMove 이벤트에서 화살표 함수를 지정하시고 파라미터도 맞춰줍니다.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 코드가 실행될 텐데요. 이 이벤트에서 할 일은 ship의 move method를 이용해서 움직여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것 뿐입니다. 따라서 ship의 move method를 호출하고 direction 인자를 전달해 줍니다. 이제 마무리로 getControls method를 이용해서 controls 객체를 불러오고 addControl method를 호출하여 조이스틱과 우주선 객체를 게임 엔진에 추가합니다. 이어서 게임 엔진의 start method를 실행해서 게임 엔진을 시작합니다.
실행 버튼을 클릭한 다음 한참 기다리면 우리가 작성한 코드가 실행되면서 빈 화면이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인터페이스 계층을 다뤘는데요. 인터페이스 계층은 시스템을 조각으로 나눠서 어떤 흐름으로 운영할지만 다룹니다. 이제부터 구현 계층 코드를 작성해서 구체적인 동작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dart 파일을 열어서 onStart method를 override 합니다. 객체가 게임 엔진에서 처음 신호를 받았을 때, 즉 초기화가 필요한 시점에서 한 번만 실행되는 method입니다. Width height를 지정해서 우주선의 크기를 초기화하고요. XY 좌표를 지정해서 우주선이 표시될 위치도 초기화합니다. 우주선의 색상은 파란색으로 초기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tick method를 override해서 게임 엔진이 주기적으로 시간을 주면 화면에 자신을 그리거나 로직을 실행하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반지름을 우주선의 크기 절반으로 하고요. 캔버스의 draw circle method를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Offset으로 위치를 지정하고 반지름과 페인트 정보를 전달합니다. 파일을 저장하면 우주선이 파란색 동그라미로 표시됩니다. Y 초기값을 변경하여 우주선을 아래로 표시하도록 변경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이스틱에서 버튼이 클릭되면 이벤트를 발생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n Horizontal Drag Start method는 게임 컨트롤 위에서 드래그가 시작될 때 실행됩니다. 따라서 클릭과 유사한 이벤트 처리가 가능한데요. On Move Event Handler를 실행해서 외부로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할 때 왼쪽 버튼에 해당하는 상수를 전달할 건데요. 필요한 상수들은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조이스틱 버튼 크기를 지정하고요. 왼쪽 버튼이 클릭되면 마이너스 1을 이벤트로 전달합니다. 오른쪽 버튼이 클릭되면 플러스 1을 이벤트로 전달하겠습니다. Drag Start Detail 클래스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Material Dart 파일을 import합니다. Tick method를 override해서 우주선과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를 그려서 버튼을 구현할 예정인데요. 일단 빨리 동작을 확인하기 위해서 왼쪽 버튼만 그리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onStart method를 override해서 우주선과 같이 초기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크기와 위치를 지정해야 하는데 제가 실수로 크기에 해당하는 width height를 빼먹었습니다. 다행히 게임 엔진에는 기본 크기가 지정되어 있어서 버튼이 눌러지는 바람에 오류를 뒤늦게 찾았는데요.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 객체의 색상은 빨간색으로 지정하고 투명도를 0.1로 지정해서 흐릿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저장하고 화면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drag end 이벤트 처리를 추가하려고 하는데요. 0을 리턴해서 우주선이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않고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선의 방향 처리를 위해서 direction 변수를 선언하고 0으로 초기화하겠습니다. Move method로 전달된 direction 인자의 값을 방금 선언한 내부 변수로 복사합니다. Tick method에서 우주선의 수평 위치인 x의 값에 direction을 더해줍니다. 왼쪽 버튼이 클릭되면 마이너스 1이 전달되기 때문에 tick이 주기적으로 실행될 때마다 우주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왼쪽 방향 버튼이 눌려지고 있는 동안 우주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위에서 소행성들이 떨어지도록 하고 우주선과 충돌하면 폭파하여 사라지는 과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